오늘은 9월 7일 수요일, 날씨는 맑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본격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초가을 날씨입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에 날씨는 아주 맑고, 태풍 힌남노? 흰 영감이 지나가고 난 후에 날씨가 아주 쾌청하고 맑습니다. 오늘도 비둘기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가 아직 부화를 하기 위해서 알을 품고 있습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끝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자, 내려볼까요? 내려볼까요? 어디 갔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 여기 앉아있네. 여기 앉아. 다 아직 알을 품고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지요. 또 저리 있고, 위로. 아까는 꼬리가 보이던데, 꼬리가 어디 가붙지? 어디 가붙지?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아, 꼬리가 여기 있죠. 꼬리가. 비둘기 꼬리가 있습니다. 꼬리가 있습니다. 위로는 한 칸을 오늘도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볼까요? 이야, 올라가 볼까? 비둘기가 놀라지 않을까? 걱정은 되는데. 야, 비둘기야, 비둘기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여기 있습니다. 비둘기가 다 앉아있지요. 아, 날라가. 내가 올라온 거는 눈치챌 것 같은데 날아가진 않습니다. 날아가진 않습니다. 날아가진 않습니다. 자, 알을 품기 위해서는 날아가지 않고 꼼짝을 안 합니다. 꼼짝을 안 합니다. 두 칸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두 칸을. 자, 비둘기, 자, 비둘기 안녕. 비둘기야, 비둘기야. 아, 예쁘다. 비둘기 예쁘다. 알을 품기 위해서 아직 뭐 알을 까지는 않았지만 모성애를 발휘합니다. 계속 앉아 있습니다. 언제 부화를 할지 참 기대가 됩니다.
이번 추석이 다가왔는데 9월 10일 날 토요일이 추석날인데 추석날을 부활을 하려고 그러나? 아무래도 추석 전에는 부활을 하지 싶습니다. 추석날 부활을 하면 인정이 생일하고 똑같은데, 인정이 그러면 생일밥을 인정이하고 같이 차려야 되나? 예쁩니다. 비둘기, 비둘기 안녕. 비둘기 안녕. 눈이 참 예쁩니다. 눈이 참 예쁩니다. 이상 함안에서 자연관찰사이자 탐조사인 조응섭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SSBS 감사합니다.